문화시민이 되기 위한 한 걸음. 오늘의 영화는 거대한 딜레마에 직면한 인간의 본능 영화 킬링디어입니다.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사는 외과의사 스티븐, 그런 그에게 의료사고로 죽은 환자의 아들 마틴이 접근하는데요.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서, Nice. It's a key ring with a musical note on it for Kim because I know she likes music, and one with a smiley face for Bob. Thanks. What a charming boy. I felt sorry for him. I gave him some money. No, no, you have to. I've been, w I've been waiting for over half an hour. What's, what's so important? 묘한 이질감을 느낀 스티브는 그와 거리를 두려고 하죠. 그런데 갑작스럽게 걸을 수 없게 된 막내 밥. 이번 한 밥을 찾아온 마틴은 스티븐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하죠 이번 한은 밥을 찾아온 마티에아 스티븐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죠아온아한이아 It's exactly what you think. Just like you killed a member of my family, now you gotta kill a member of your family to balance things out. Understand? I can't tell you who to kill. Of course, that's for you to decide. But if you don't do it, they will all get sick and die. Bob will die. Kim will die. Your wife will die. They will all get sick and die. One paralysis of the limbs. Two refusal of food to the point of starvation. Three bleeding from the eyes. Four death. One, two, three, four. Don't worry. You won't get sick. You just gotta stay calm. That's all. 스티브 는타 원이 없는 마틴 의말을믿지않 지만 가족 들의 목숨 을위 협하 는무 원의 힘의사 태의 심각성 을 깨닫 게되 는데요. 선생님께서 저는 이 영화에 만점을 주셨다는 얘기를 듣고 진짜 충격받았어요. 네. 어, 저는 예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개성이라고 네. 생각해요. 독창성. 아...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 영화는 전 세계에서 요르고스 란티모스밖에 못 만드는 영화죠. 아니, 저는 감독이 너무 방생자라고 음, 그럴 수 오. 있어요. 실제로 요르고스 란티모스라는 감독이 그런 변태스러움 때문에 이 사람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고요. 사실 누가 봐도 이제 쉽지 않은 영화를 만들잖아요. 보 이제 아트 하우스 영화라고 하는데 아트 하우스? 네, 네그 예술 영화를 보통 국제적으로는 아트 하우스 영화고 네. 보통 말을 해요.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예술 영화. 네. 그 예술 영화계에서도 사실은 찬반 양론이 있어요. 굉장히 각광받는 그리스에서 가장 유명한 감독이기도 하지만 네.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사람들은 또 평론가들도 싫어하는 사람들도. 네. 근데 이거는 음. 약간 신화를 모티브로 했다라는 정보가. 있었으면 좋았을 아... 거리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감독 님을 네. 너무 많이 하면서 막 <laughs> 네. 네. 이피게네아라는 신화를 갖고 왔는데 거룩한 희생을 칭송하는 신화란 말이에요. 그걸 갖고 와서 세상에 거룩한 희생이란게어딨니 라고 싸늘하게 비웃는부조리극으로 바꿔서 만든 거예요. 블랙 코미디로. 그 남자 있잖아, 마틴. 마틴. 음, 그니까 걔가 뭐예요? 총력이 있는 거예요. <laughs> 뭐야, 나 그게. 네. <laughs> 뭐야, 마귀야? 네, 뭐예요? 마귀야. 뭐예요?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 마틴은 극중에서 신적인 존재처럼 보이기도 하고, 삶에서 네. 일어나는 수많은 비극이 왜 이러느냐에 대한 일종의 하나의 해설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니까 이 영화를 이렇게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다고 하나 제언을 드리면 네. 어떻게 보시면 좋을까요? 이 영화의 주인공은 이제 스티븐이라는 외과 의사예요. 네. 자기가 수술 을 잘하면 사람이 살아나기도 하고 잘못하면 죽기도 하겠으니까 네. 그런 어떤 외과 의사의 지위에서 사신의 스티븐을 일종의 신적인 지위에 도취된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아내와도 관계하는 장면을 보게 되면 시체 놀이를 하지 않습니까? 음. 아내가 전신 마취? 음. 그럼 전신 마취. 이렇게 음. 얘기하죠. 부인은 남편을 위해서 자기가 마취된 환자인 척 해요. 음. 그럼 그것을 마치 신이 공부를 받는 것처럼 아내를 끌어서 굉장히 이상하게 묘사가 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취향도 <목소리> 확실해요. 아내는 블랙 드레스를 입어야 돼요. <목소리> 그럼 이 사람이 신이라고 자기는 생각했는데 그 위치를 대체하는 사람이 생기는데 그게 누구냐면 바로 마틴이죠. 그러니까 영화에서 마틴의 행동을 가만 보시면 스티븐이 하는 행동을 고스란히 따라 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스티븐이 마틴의 집에 가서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 집의 엄마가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는데 그것을 굉장히 싸늘하게 혹은 도덕적으로 쳐내고 집에 가지 않습니까? 네. 똑같은 행동을 마틴이 하죠. 키이 어떤 행동을 하든 간에 사실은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것 같지만 어떤 성적인 접근이나 육체적인 접근은 냉혹하게 쳐내죠. I have to go. I'm sorry. Why? I can't. It's late. I'm sorry. 그 다음에 그집 아들이 겨드랑이 털을 보여달라고 얘기를 하면 겨드랑이 털 보여줘요. 이건 약간 블랙코미디인데. c a n take off you your shirt and show me, please? 똑같은 일을 스티븐한테 가서 겨드랑이 털을 보여달라고 요구를 하죠. 이런 방식으로. 아니, 어, 나 그것도 이해가 안, 네. 안 돼. 애가 겨드랑이 털 보여달라고 그걸 또 보여주고 있어. 그건 일종의 이 뭐예요? 영화의 아주 기이한 유머 같은 거예요. 사실은. 유머 같은 것이고 공동인 유머가 것 진짜 <laughs> 사실은 스티브는 자기가 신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두 사람의 음. 신적인 관계는 사실상 중반 이후에 역전이 돼요. 음. I can. Are you coming up to see me? y really o Yes, I set up. Can you see me? Yes, thank you. I'm waving at you. I really saw it happen. It was just a coincidence. How can it be a coincidence? How come neither of them have been able to get up and walk until now? Darling, listen to yourself. I saw it. He's got issues serious psychological issues. He always did. Had you been drinking when you operated on his father? Only a little. That had nothing to do with the outcome. A surgeon never kills a patient. An anesthesiologist can kill a patient, but a surgeon never can. What's up? My husband told me about you and your father. If my husband made a mistake, if out of negligence or... I don't know what, he caused this tragic thing to happen, I don't understand why I should have to pay the price, why my children should have to pay the price. I don't know if what is happening is fair but it's the, the only thing i t t as as 자, 제를 지운 거는 스티븐인데스티븐은 네. 벌을 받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 다른 가족들 희생을 음. 당해요. 네. 이거는 뭐죠? 이거 어떻게 해 마틴의 입장에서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마틴이 무엇을 복수하고 있는 것일까? 아버지가 억울하게 죽었다, 이걸 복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 그게 아니라, 네. 자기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죽어서 자기 삶에 다가온 비극에 대해서 복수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얘기한다면, 네. 스티븐한테 복수를 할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똑같이 안겨주겠죠? 그러려면, 스티븐이 죽는 게 아니라, 스티븐의 가족이 죽어야 되잖아요. 그렇구나. 네. 아니, 마티는 이해는 이눈에는 약간 이런 그렇... 성격이더라고요. 네. 똑같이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네. 부분에서. 심지어는 팔을 물어 뜯는 장면도 있고, 네. 거기서 똑같이 하잖아요. 네. <laughs> should I apologize? No. Should I, should I stroke your wound? Actually, that w It's m I mean, 그러니까 이 영화는 얼핏 보면 뭐 인광보 같고, 네. 업에 따라서 움직이는 걸 보여주는 것 같죠? 네. 근데 이 영화의 핵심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스 신화를 보면 주인공들이 다 어떤 잘못을 해요. 네. 근데 잘못이 사실 그렇게까지 큰 잘못이 아니에요. 네. 혹은 모르고 한 잘못이야. 네. 근데 거기에 대한 벌은 너무 치명탄 거예요. 삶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어떤 비극이나 슬픔이나 이런 것들은 나는 그렇게까지 잘못하지 않은 것 같은데 너무 큰 비극으로 당한단 말이에요. 우연 갖고 모든 것이. 음. 왜 그럴까? 그게 사람의 삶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음. 이 영화의 또뭐 괴기스러운 그런 스토리를 떠나서 네. 시각적으로 되게 그쵸. 즐거웠어요. 영화 굉장히 우아하지 않습니까, 네, 어떤 면에요그러면서 내용하고는 네. 굉장히 많이 충돌하고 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네. 흥미롭고요. 아름다운 네. 사람이 나오는 처참한 영화죠. 사실은 네. 아버지는 쏘고 셋 중에 하나가 죽어야 돼요. 음. 그런 상황에서 나머지 세 사람이 아버지를 상대로 로비를 하는 장면이 후반부에 등장해요. 음. 어, 누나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가족 모두가 널 사랑해라고 말을 해요. Really love you. We all do. 이 말은 굉장히 아름답게 포장되어 있지만 사실은 나는 죽을 수 없어 네가 죽어야 돼라는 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동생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근데 엄마가 피아노 사준 거 알아? 근데 피아노 다음 달에 나온다더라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뜻인가 하면 피아노를 사가지고 배달할 때까지 한 달이 걸리거든요. 세명 중에 하나를 죽여야 되는데 그게 자기라면 자기한테 피아노를 사줄 리가 없잖아요. 그 말인즉슨 아빠가 선택해서 죽일 사람은 내가 아니고 너야 누나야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나가 빡 돌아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그럼 너 죽고 나면 MP3 내가 가져도 돼?라고 노골적으로 말을 하죠. 네. 밥은 밤 나름대로 그 전까지는 안과 의사가 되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엄마를 더 좋아하니까. 엄마가 안과 의사잖아요. 근데 다시 심장 전문의가 되고 싶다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업해야 될건 엄마가 아니고 아빠잖아요 엄마도 똑같습니다. 엄마는 그날 저녁에 자기의 남편한테 뭐라고 말을 하냐면. No 아이가 죽으면 우리가 조금 느끼겠지만 또 됐지만, 나오면 되지라는 되지. 얘기죠. 그 얘기인 즉슨 나를 살려주고 두애 중에 하나를 죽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집의 가족들은 세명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나머지 사람을 죽어도 된다라고 아버지를 설득하고 있죠. 뒤에 가면 그딸 아이가 저는 뭐 아버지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 착한 탈처럼 부는 장면도 있어요. 그 장면조차 다른 아버지한테 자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라는 걸 어필해서 안 죽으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저는 사실 이 영화를 보면서 네. 어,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저 마틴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졌어요 음. 잘생긴 화려한 비주얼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네. 오히려 좀 저런 스타일을 일부러 따로 섭외를 한 건가? 아니면 원래 저런 배우가 있었나? 네. 하고 좀 검색을 해봤더니 네. 베리 케오가아니더라고 네. 이름도 되게 특이해요. 네, 네. 별그램에 들어가 봤더니 헐리우드 배우치고 네. 팔로우가 되게 없어요. 아, 그래요? 몇 명이에요? 16.6만. 그런 탑스타는 아니죠. 근데 이 사진이 있는 거 들어갔더니 너무너무 아. 우리나라 우광수랑 너무 닮은 닮았어. <laughs> 네. 요 오, 진짜 그범 아 근데 연기를 진짜 잘하는 거예요. 너무 잘하죠. 내가 감독이면 저런 배우 쓰고 싶을 네. 것 같아요. 저 배우를 쓰는 순간 어떤 것들을 함께 가져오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부분에서. Bob's eyes are bleeding. Come to the living room. I think I'm gonna wear that black dress that you like. 이런 모든 해석을 좀 듣고 얘기를 듣고 나니까 뭘 거라니까. 얘기하려고 했는 건지 알것 같아요. 그렇죠. 이래서 사람이 많이 보고 듣고 알아야 돼, 배워야 돼.